어, 사실은요, 그 편도선염하고 인후염에 걸렸어요. 그래갖고 조금 예, 연설을 할 수 없었는데 아주 송구합니다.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가 있어요. 예, 그 우리 공화당이 천막을 쳤잖아요. 어, 이거 이게 아까 네이버를 쭉 보고 있었는데 처음에 속보로 올라갔어요. 속보 우리 공화당 천막 재설치 이랬다가 한 십 분 있더니 내려가더라고요. 그러더니 천막 치기 전에 서울시랑 갈등을 빚고 있다는 그런 기사가 메인에 그냥 지난 기사가 올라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게 무슨 의미냐? 기자들이든 아니면 기자들 위에 있는 편집국장이든 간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우리 공화당이 진짜 천막 쳐버렸는데 이거 알려지면 수습이 안 된다. 어떻게 하지? 근데 이미 알 사람은 다 알아버렸잖아요. 그만큼 굉장히 파급력이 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우리한테 공격이 들어오느냐면 이제 댓글 부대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드루킹이라기보다는 좌빨들이 다 달려들었다. 이 대한민국 내에 있는 빨갱이, 북한에 있는 빨갱이, 그리고 저 한국말 할 줄 아는 중국 빨갱이들이 모여서 네이버 포털에 전부 우리 공화당 욕하는 댓글 달고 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식으로 댓글을 다느냐? 두 가지로 우리 공화당을 진짜 매도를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천막이나 치는 그지정당, 니들 폭력 쓰잖아, 꼴보기 싫어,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요. 뭐 그지 노숙이라든지 뭐 폭력을 쓰다든지. 근데 이제 근데 선생님들, 동지님들 여기 뭐 우리 집 없어서 여기 나온 분 계세요? 멀쩡한 집 두고 나와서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현실을 몰라요. 어쩌면 자기네들보다 돈이 더 많은데 그 돈 없어서 댓글 알바하는 애들보다 훨씬 부유하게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 진짜 두들겨 맞아서 진단서 백 명 가까이 제출했는데 우리 보고 폭력을 했다고 거짓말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하느냐? 이제 댓글 전쟁이 진짜 그 여기 우리 당에서 당 지도부에서 누누이 이야기한 역사 체제 전쟁하고 밀접하게 맞닿기 시작했어요. 박정희 군사정권이 원하는 대로 니들도 두들겨 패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공화당에 가해진 말도 안 되는 공권력 살인과 폭력을 정당화하고 있어요. 그거를 저 좌익 빨갱이 댓글 집단들이 합니다.
우리한테 가해진 폭력, 살인행위, 살인미수행위들을 감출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여기 모인 기자들조차도 이거는 심하다고 자기들끼리 얘기할 정도가 되니까 그 폭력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래도 싼 집단으로 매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그러면은 무슨 의미냐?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누누이 말해왔듯이 좌파 독재 정권 하에 인민재판, 인민여론재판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이제 댓글 전쟁 많이 참여를 하기 시작했는데 마음 단단히 먹으셔야 돼요. 이제 방심하고 그냥 싸운다, 그냥 댓글 단다, 너 나빠, 이걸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더 독해지셔야 됩니다. 그들은 우리한테 상상 이상의 폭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새로운 게 뭐냐면, 이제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이 북한과 중국과 연맹을 형성하고 싶은 모양인지 공동의 적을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 만만한 게 일본입니다. 지금 한국, 일본, 미국 삼각동맹을 우리 공화당에선 강조해왔고 전 세계 우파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한, 그 다음에 일본이 보조를 맞춰주는 식의 삼각동맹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거를 깨버리기 위해서 미국을 당장 공격하기에는 자기네 화력이 약하니까 저 좌익 빨갱이들이 어떻게 하느냐면 돌려치기로 일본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친일, 친일이라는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을 씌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지금 어떤 상황에 놓였느냐? 저 보수파리, 벼락 맞을 보수파리들은 친중이라고 음해하고 저 좌익 빨갱이들은 친, 친일이라고 음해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프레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친일이세요? 친중이세요? 우리는 친대한민국이고 한미동맹 강화를 국익을 위해서 주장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애국을 한다고 하고 뭐 자기네 이슈를 한다고 하면서 주객이 전도되고 있어요. 국제적인 질서나 국제 상황에서 뭐 경랑 속에 들어가는 건 아닌데 대한민국이 없어요. 이거는 일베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그 일간베스트란 사이, 사이트 하나 있잖아요. 그 친자한당 사이트. 거기 들어가 보니까는 그 뭐, 그 미, 문재인 씨 정부의 반일 뭐 이거에 대항해서 싸우는 건 좋아요. 근데 이거를 나는 친일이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슈의 중심에 대한, 대한민국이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국적은 어디죠? 우리 전부 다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좋든 싫든 대한민국 사람으로 태어났고 대한민국 사람으로 죽을 운명이에요. 만약에 이게 싫어서 외국으로 도망간다, 국적 포기한다, 그냥 난민의 운명이 기다리고 있어요. 영원한 이등 시민이에요. 외국 가서 잘 산다, 잘 살 수 있겠죠. 재벌이면 잘 살 수 있겠죠. 그래도 차별 존재합니다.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태어나서 오 년 정도 살았기 때문에 직접 겪어봐서 알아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한국인이라고 그냥 빗자루 창고에다 가둬 넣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우리나라가 못 살면 더욱 그래요. 우리나라가 잘 살고 이 시련을 이겨내야 다른 나라의 이민을 가든 말든 국적을 포기하든 말든 대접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유념하실 것이 앞으로 일어나는 댓글 전쟁이라든지 각종 이슈 전쟁에서 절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그 중심에 있어야 된다. 절대 이 나라를 혐오하거나 포기하면 그 순간에 우리는 패배한다. 아무리 밉고 아무리 한심하고 아무리 어이없이 나라를 빼앗겨서 지금 이 좌파 독재 정권이 이 모양 이 꼴로 나라를 만들었어도 여기 있는 대한민국 국민 우리가 대한민국을 무시하고 얕잡아보고 함부로 하고 포기하는 순간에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히 끝나는 겁니다. 여기 모이신 분들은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뭉치셨어요. 보면은 그 요즘 젊은 애들은 그래요. 농담이겠죠. 뭐 무슨 나 미국 시민 되고 싶다, 한국 시민 되고 싶다, 아니면 차라리 중국으로 이민 갈래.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민 갈 생각 접으세요. 여기서 싸우다 여기서 죽는다는 각오를 하셔야만이 우리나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그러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